빤튜브.
난 한 명만 있어도 돼. 한 명도 없으면 그건 좀 슬퍼.
그건 많이 슬프긴 해.
응.
어, 씨야, 무슨 일이야?
죽으러 왔어.
근데 내 눈앞에서 죽는 거야?
헉!
너무 잔인하잖아, 너.
응.
왜 내 눈앞에서 죽는 거야?
그래야 너가 날 기억할 테니까.
어머, 뭐야 뭐야, 드라마 아니야 방금 대사가?
그것도 약간 사페 여주. 이리야, 너가 나를 기억해줄 테니까 잘했어, 사랑해 하면서 떨어진 거지.
정답 모치.
미안한데 나 같은 경우는 같이 죽을 거야.
안돼, 나 모치랑 친하게 지내면 무서울 것 같아. 너 죽고 나 죽자 시댁 이러면서 같이 죽을 것 같아.
아니야. 나랑 친한 사람들 다 살아있어. <laughs> 아직. 아직은 다 두 다리로 걷고 두 팔 뻗고 눈 뜨고 있어. 렌초 언니도 모치모치랑 친해져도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해줄게.
그게 무슨 말이야? 고, 일, 일단 고맙네. 살게 해줘서. <laughs>
안 친해지면 단명하겠는데?
안 친해질 거면 알아서 해.
그러니까 친해져도 나중에 죽을 때 같이 죽고 안 친해지면은 일단 죽인다는 거 아니야.
속상한 거지 죽이진 않아. 사람을 어떻게 죽여요.
길동무를 사귀고 있는 거야 지금?
여자친구 이 사람아 연애 안 해봤어?
<laughs> 아니 말이 어떻게 저렇게 바뀌지? 뭐야?
나무 캐던 도, 도끼를 내려놨어 잠깐.
<laughs> 도끼 들어 나무 아저씨.
갑자기 그 도끼 찍은 거지.
나무도 안 캐면 뭐 할 건데.
도끼를 땅에 어, 땅에 떨어뜨렸어 도끼를.
빨리 들어.
지금은 도끼가 여친이라고?
다옴님, 다옴님.
예, 예.
나무 그만 캐고 일로 날라와봐요.
밀 깔까요?
<laughs> 제가 괭이 하나 드렸거든요?
헉헉.
와 뭐야, 내 아이템창에 괭이가 있었어.
다이아몬드 괭이?
언제 소매넣기야?
자, 이제 여기 보시면 괭이로 캐지는 게 있을 거예요. 다 캐보실래요? 네, 그거 다 캐시면 돼요, 계속.
왜
<laughs> 제가 그럼 이걸 이제 계속 늘려드릴 거예요, 이렇게.
이발이.
<laughs> 끝나지 않는 일.
우와.
일 시키면서 너무 좋아하는데.
진짜 미안한데 체질이에요?
왜 체질인 것인가?
작업반장 체질이라니까? 이끼 캐고 나무 캐고 하는 거 보니까 난 전생에 풀떼기랑 관련이 있었나 보다.
너 마오카이였던 거 아니야?
와, 뒤틀린 전쟁이었.
아이번 아이번.
<laughs>
거기도 거기도 사람 산단 말이야.
밀 다 자랐다. 아이번님 밀 다 자랐어요.
그렇네.
나도 바빠. 나 놀지 않아.
아빠?
난 논 적이 한 번도 없어, 단.
아이 누가 놀았대. 다 자랐다고.
나도 소심해. 괭이도 만들어야겠다. 괭이 다 캤어.
여기요.
셀프구나.
<laughs> 저 위에 있어요, 위에.
엔더 상자에 있는 걸 다 비워야겠다.
어, 아니면은 셜커 가지러 다녀오셔도 됨.
셜커가 있나?
맛있다 맛있어.
어, 빈 셜커 많음. 죽여드릴까요? 죽이면 한 번에 가질 텐데, 거기.
진짜 무서운 말인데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죽으면은 한 방에 천국으로 가는 거야?
씨는 참 웃으면서 무섭게 말해.
방금, 방금 살, 방금, 방금 살기를 느꼈다니까 내가?
그니까 쓰이는 웃으면서 사람을 패.
죽여드릴까요? 히히히히.
야, 저거 챌린저.
지금도 웃고 있어, 그녀는.
다온님!
네.
셜커 잔뜩 설치해놨으니까 다 넣으시면 돼요. 이기 블록만.
우와. 야, 눈 감다 떴더니까 썰커가 열일곱 상자가 있거든?
무섭다.
캬, 일 잘한다, 우리 스이.
잘한다.
확실하네. 있나?
여기 이끼블럭 모아놓은 거 가져갈게.
음.
안 돼, 내 피땀 눈물이야!
그 피땀 눈물 가져가서 잘 쓸게.
땀 눈물.
소중한테 써줘. 허튼 데 쓰면 죽인다.
어, 네, 네.
<gasps> 선물감 미쳤다. 존나 달다, 존나 달아. 아, 여기 어린애인데 허락받아, 어. <laughs> 어. <laughs> 어. <coughs> 어. <coughs> 어. 아야야야. 예? 아니, 아니에요. 허락받았어요. 하티 하티랑 머리랑 로시장님한테 허락받았어요. 계속 가져가도 되나요? 왕, 감사합니다. 효율 칠장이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가져가도 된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<laughs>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저희 코코요. 다 허연 거 쓰는 거 봐. 예. <laughs> 어, 근데 우리 콘크리트가. 어, 빨간색 콘크리트다. 우와, 버섯도 왜 이렇게 많아. 우와! 아야! 오, 랜덤. 우와, 달다. 오, 하얀색 염료랑 뼈가루다. 싹싹김치, 싹싹김. 현무가. 달다. <laughs> 와, 미쳤다. 와. 명예의 전당에 올릴게. 코코야, 내가 디오비 길드 다 털어왔어. 지리지. 싹싹김치 했어. 명예의 전당에 이름 올리기로 했어. 저기 갑바 좋은 거 많아. 아, 저희 허락받아서 했어요. 헉, 코코야, 여기 생각보다 남은 사람이 많네. 내가 너무 전체세다 홍보를 해버렸어.
뭐라고?
내가 너무 전체세다 홍보를 해버렸어.
그니까 큰일났다.
그니까 근데 아까 필매님이랑 같이 얘기했어가지고 아시는 줄 알았는데 필매님이 이름 올려야 된다 그래서 디오비 명예의 전당에 올리기로 했어.
인정. 올려 올려.
코코야, 내가 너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데 까먹었어.
나 사랑한다고?
뭐였을까? 지지.
사랑할 수도 있지. 사랑이 죄냐?
<laughs> 코코야, 우리 길드 이름 바꿀까?
뭐로?
<clears throat> 터로비로?
괜찮은데? 터럭비 건설. 그럴 거면 그냥 싹싹, 싹싹김치로 <laughs> 바꿔. 터럭비보다는 싹싹김치가 더 낫겠네.